엄마 이렇게 아픈 사람처럼 보이지? 자, 이렇게 했는데?
화장 안 했어? 성공적인 공연을 위하여. 오늘 마지막 연습 끝났는데 어떠세요?
음, 연습은 완벽한데요. 내일 공연이 문제죠. 음, 음악을 들으면서 드럼을 치는 건 어쨌든 잘할 거야.
잘할 수 있어.
음, 우린 잘할 거야.
화이팅!
잘할 수 있어. <laughs>
오늘 끝! 눈화장 어떤가요? 괜찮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 번이기 때문에 옷이 일 번이에요. 저는 여기다 놨고요.
어, 보면대 있었네 여기. 아, 공연장인 걸 생각 못해. 네네네, 이렇게 끝났고요. 이따가 옮길 때 그 신발 세 개만 들어서 옮기고 나머지는 이렇게 카페트로 이렇게 끌면 돼요. 예, 끌다가 얘가 또 쓰러질까봐 얘는 그냥 들고 옮기고.
네, 저희가 어 이거는 저희가 끌고 이거 하나가 하나가 무, 다 무겁나요?
예. 예. 아, 무겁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아, 그러면 어, 네, 저희가 이거 두 개 옮길 테니까 어쨌든 이거 위치도 어머님.
아니, 저도 하나 옮기면서, 예, 예.
지금 어때? 기분이?
지금 아직 실감이 안 나. 그냥 점심 먹고 온 것 같아.
난 엄마랑 있으니까 응.
이상하지? <laughs> 공연하러 온 게 아니라 엄마랑 어디 놀러 나온 것 같지? <laughs> 넌 어때? 넌 하나도 안 떨리지? 무대 체질이라.
아니, 난 그냥 실감이 안 나.
<laughs> 왜 지금?
그냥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 지금.
응. <clears throat> 음. 너 이 학년 때는 힘들어하면서도 엄청 좋아해, 즐거워했던 것 같은데.
나 찌들었나 봐.
<laughs>
응. 이제 리허설 하러 갑니다.
갑니다.
안녕.
갑니다. 떨립니다. <laughs>
아, 야, 귀여워. 아, 야, 딱 좋아, 위치. 그래? 나도 더 올릴까? 더 올려.
나 드디어 출연해?
어, 그니까.
안녕하세요. 어, 나 이, 저 이 년 만에 나왔는데. 어, 저는 부끄러워요.
그리고 일단 하나를 말고 나서 그대로 가만히 놔둬야 돼. 어, 저렇게, 저렇게. 가만히 놔둬야 돼. 이게 불안하지.
저는 스물한 번째고요. 지금 대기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하트 붙여줄게.
지영이가. 아, 귀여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는 이십일 번이고요.
지영이는 지영이
이 사진 삼 년째 우려먹고 있고요.
원래 그런 거예요.
그죠.
그러려고 프로필 사진 찍는 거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거 너무하다.
그래도 여기 이름 안 뺀 게 어디야?
<laughs>
이, 이런 걸 주냐.
안녕하세요. 집이다.
어머니 너무 이쁘세요. 미모의 어머니. 일단은 아까는 잠시 인터뷰를 했었는데 어머님이 이제 공연을 하게 된 계기와 이제 그
네, 저는 최영선 엄마 류수정입니다. 너무 이 영광스러운 무대에 저희 딸과 같이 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저희 딸이 춤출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해서 그래 내가 행복한 걸 해라 해서 시켰는데 너무너무 행복하게 춤을 추고 있어서 저도 너무 좋고요. 그 사실은 제가 저희 딸하고 이렇게 무대에 서는 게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는데 그걸 오늘에서 해냈어요. <laughs> 너무 감격스럽고
어, 어머니!
어, 그래서 오늘 음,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어머니, 어, 영선 씨 어디 계시죠? 잠시 나와보세요. 아, 아니, 팔로잉 가셨어, 막. 이렇게 몸이 가셔, 이렇게 찍으시면서. 한번 뜨겁게 안아주세요. 오늘 뜻깊은 날인데, 딸이랑 어, 어떡하지? 나 이거 빠져줘야 될 것 같아. 아, 울지 마세요. 어머님, 너무 뜻깊은 공연이었고, 너무 저희도 감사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편 바꾸지 않아. 소연이가 울어? 와줘서 고마워요. 아이고, 고생해. 졸업 축하해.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졸업 축하해. 아이고.
왜 이제 나?
제일 늦게 나와, 제일 늦게 나와. 자, 하나는 소련이가, 하나는 제가. 자,
이거는 요쌤이.
이거는 내가. 짠.
졸업 축하해. 안 갔어. 친구가 졸업하는데 수업 안 듣고 왔어요. 저 A반 수업 안 듣고 왔어요.
너무 고마워요. 다시 한번 말해주면 안 돼?
뭘?
우리 무대 어땠냐고.
나는 너 나오는지도 모르고 아니 너 무대만 본 거지 개인 무대만.
응. 어.
근데 너보단 다 못하더라.
처음에도, 처음에도 나왔었는데, 처음에.
거기는 어떤 근데 이름이 없 이름이 없.
어머, 처음에 나온 거 못 봤어?
그러니까 이를 거기 그게 빠졌어.
그러니까.
걔네가 그
아니 그래서 여기, 여기 택시 타고 간다고?
고생했어. 아, 고생 아니야. 재, 재밌었어.
엄청났다. 다시 얘를 짚고 갑니다.